그래가지고 그 이후로는 보리밥을 다시 먹어.
아버님. 아버님 트라우마 극복.
난 집에서 이거 먹을 거야.
전 보리밥 너무 좋아해가지고 메뉴 보자마자 너무 좋았어요.
우리끼리 커피 타임 하다가 들어갔어.
아, 너무 좋다. 저는 약간 그 외근이라는 게 그런 재미라고 생각합니다. 약간 이런 이 일은 짧게 하고 거기서 맛집이나 카페 가고 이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.
우리 그냥 나가가지고 무리하지 맙시다. 이제 체하면 이틀 고생합니다.
아. 제가 요즘에 그래서 튀김을 낮에 먹는 게 습관이 됐어요. 되게 맛있겠다. 맛있어 보여.
지수님 good morning.
아, 방금 일어나셨어요?
열한 시, 아, 열 시쯤 간신히 일어났습니다.
어,
알람 안 맞추고 잤어요.
음,
그래서 오늘 혹시나 내가 스터디에 참여할 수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은 있었어요.
아침 드셨어요?
안 먹었죠. 진짜 아침부터 아이스크림 먹으면 어떡해요, 배 아프게.
저 여덟 시에 일어나서 아침 먹고, <laughs>
아, 정신이 안 차려지네.
씻고, 이건, 네, 이건 간식이에요.
씻기도 했어요? 어,
디저트. 요리도 좀 할 줄 아세요?
동생이요?
네.
아니죠.
아, 아니구나.
네.
아니, 난 또 우렁 총각처럼 민경님 회사 갔다가 딱 들어왔을 때 짜란.
아, 우런 총각 스타일은 전혀 아닌데 어쨌든 그것도 제가 시켜야죠. 누나 출근했다 들어오면은 하고 있는 건 있어요. 동생과 같이 런데이를 뛸 거예요.
음, 진짜 누나 같다.
아, 그럼요. 제가 또 나름 장년대. 혜령 씨 어디서 뭐 하는 거야? 카톡 읽어놓고. 혜령 씨도 뭐라고 좀 해야겠구만.
어, 주댕치.
있거든요.
오, 언제 샀대?
며칠 전에 혼날까봐 얘기 안 해요.
어때요? 달라요?
이거는 그거예요. 오픈형이에요.
아, 어, 어떻게, 뭐, 어떻게, 어.
그래가지고 그냥 귀에 이렇게 걸. 혜령 씨, 혜령 씨 기강 딱딱 잡으세요.
혜영님, 안녕하세요.
미안합니다.
<laughs> 혜령 씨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구나.
저 일어나자마자 그래도 다 읽었어요.
어, 저도 사실 일어나자마자 다 읽었어요. 한 이백 페이지 정도 남아있었거든요.
아, 근데 혜령 씨 약속이 있다면서요. 어, 누구 오셨나 보다.
보니까 이게
아, 포카예요?
네, 아 이거는 특전 포카.
아, 특전 포카 보셨어요?
네. 아니요, 아, 누구 나온지 안 봤어.
저 원래 봐도 돼요?
아, 자, 일단 한 명부터. 나 리플을 잘 잡는데?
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여워.
어머! 어떻게 딱 나왔대?
진짜, 아, 너무 행복하다. 이 효자. 사쿠야, 사쿠야 사랑합니다.
내가 시켜 먹고 귀찮아서 택시 타고.